유튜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차량, 바로 별표별 2026 온전한 음집, 온전한 음집, 별표 별표에 대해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름부터 독특하죠. 온전한 음집이라는 이름은 단순히 감성적인 표현이 아니라 이 차량이 추구하는 방향성과 정체성을 그대로 담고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 혁신적인 차량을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디자인부터 이야기해볼까요? 온전한 음집은 한눈에 봐도 미래지향적인 외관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날렵한 LED 라이트와 그릴 없는 클린한 마감으로 내연기관 시대를 완전히 벗어났다는 것을 시각적으로 강하게 인식시킵니다. 측면은 절제된 선과 곡선이 조화를 이루면서도 디테일 하나하나의 고급스러움이 스며들어 있습니다. 뒷면은 투명 OLED tail lamp로 구성되어 조명 연출 자체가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는 간결하면서도 디지털 감각이 돋보이는 디자인, 한국적인 미와 글로벌 감성의 절묘한 접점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렇다면 성능은 어떨까요? 온전한 음집은 전기차입니다. 그러나 단순한 전기차가 아닙니다. 국내 최초로 음파에너지 회수 시스템을 적용한 차량으로 차량이 주행하면서 발생하는 소리의 파장을 흡수하여 미세한 에너지를 전력으로 전환합니다. 이는 기존 회생 제동 시스템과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특히 도심 주행에서 효율성이 뛰어납니다. 덕분에 1회 충전으로 최대 790km 주행이 가능하며 급속 충전은 15분 만에 80%까지 가능합니다. 배터리는 LG에너지솔루션의 차세대 고체 배터리가 들어가 있으며 화재 위험성이 거의 없고 수명도 2배 이상 늘어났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바로 음향 기반 운전 보조 시스템인데요. 차량에 탑재된 마이크와 AI 음향 분석 기술이 주변 환경의 소음을 실시간 분석해 운전자에게 경고나 조언을 음성으로 전달합니다. 예를 들어 뒤쪽에서 급하게 다가오는 오토바이의 소리를 감지하면 오토바이 접근 중이라는 메시지가 자동으로 나오며 사고 가능성을 줄이는 데 큰 역할을 하게 됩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온전한 음집의 인테리어는 그야말로 조용한 미술관 같습니다. 한국 전통의 비움 철학에서 영감을 받은 미니멀리즘 인테리어는 화려하진 않지만 깊은 여운을 남깁니다. 대시보드에는 물리 버튼이 하나도 없으며 전체가 투명 OLED 패널로 구성되어 있어 운전자와 탑승자의 인터페이스를 완전히 새롭게 정의합니다. 또한 차량 내에는 사운드 캡슐 기술이 적용되어 있어 운전석과 조수석, 뒷좌석 각각이 개별적으로 원하는 음악이나 사운드를 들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운전자는 클래식을, 뒷좌석 아이는 동화를 들을 수 있죠.
또 하나 흥미로운 점은 음기반 맞춤형 분위기 조명 시스템입니다. 이는 운전자의 목소리 톤, 말투, 대화 내용 등을 AI가 실시간으로 분석하여 차량 내 조명의 색과 밝기를 자동으로 조정합니다. 예를 들어 피곤한 목소리를 인식하면 차분한 조명으로 전환되고 활기찬 대화가 이어지면 조명이 자연스럽게 밝아지며 리듬감 있는 컬러로 변합니다. 자율주행 기능도 한 단계 더 진화했습니다. 기존의 레벨 3을 넘어선 레벨 4에 준하는 반자율 기능을 제공하며 특히 음성 기반 자율제어 기능이 핵심입니다. 예를 들어 5분 후 목적지에 도착하도록 편안하게 운전해줘 라고 말하면 AI가 교통 상황과 운전자 상태를 분석하여 최적의 주행 경로와 속도를 계산합니다. 여기에 감정 분석 기술까지 더해져 운전자가 스트레스를 받을 경우에는 차가 먼저 속도를 낮추거나 휴식을 권유하는 기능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쯤 되면 온전한 음집은 단순한 차량이 아니라 하나의 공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단순히 A에서 B로 이동하는 수단이 아닌 사람의 감정, 소리, 분위기까지 고려해주는 동반자 같은 존재죠. 가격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지만 기본형은 약 6,900만원, 고급형은 8,200만원 선에서 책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보조금이나 세제 혜택을 감안하면 실구매가는 조금 더 낮아질 수 있겠죠. 마지막으로 이 차량은 단순히 기술의 집약체만은 아닙니다. 브랜드가 말하는 온전한이라는 말 속에는 운전자의 삶이 조금 더 온화하고 안정적이기를 바라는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빠르기만 한 차, 화려하기만 한 차가 아니라 사람을 위한 차를 만들겠다는 철학. 이것이 바로 2026 온전한 음집이 가진 진짜 힘이 아닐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차량에 대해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시승기와 사용자 반응도 함께 소개해드릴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